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은어이긴 하지만 제가 종종 쓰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 제 인생 여정을 네 글자로 표현하라고 하면은 저는 고독하고 지독하게 혹은 중독되게 삼독을 독고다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혼자 길을 내면은 돼요. 이거 아무나 다 할 수 있고요. 못한다고 생각했고 엄두가 안 난다고 생각해서 그렇지 사실 아무것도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실제로 현실에서 멘토를 찾아도 좋고요. 관련된 책들을 읽고 책 속의 저자들을 멘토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역풍으로 작용하는 모든 SNS를 다 끊어버리는 거는 이것처럼 내가 바라는 길로 가는데 도움을 주는 것들만 데려가는 것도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할게요. 정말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이야기 하나 하는데요. 내 길이 아닌 길을 허비하고 모든 시간은요, 여러분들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이 시간, 저희가 시간을 자유시간이 있고 노동시간이 있을 거예요. 노동시간은 자유시간의 대가고요. 또 반대로 자유시간은 노동시간의 대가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만큼 자유시간을 늘리기에 혹은 최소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보람된 일로 노동시간을 채우기 위해 일단은 하기 싫은 일을 그 일을 해나가면서 자동 수입이 점차 늘어나고 연봉을 높이는데 부를 쌓으려고 하는 거죠. 이 시간 투자를 어디다 하느냐. 이게 핵심이죠. 근데 이렇게 우리는 정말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노력하면서 자유시간을 늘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자유시간을 늘리고 노동시간마저 자기가 원하는 일로 채워서 노동시간과 자유시간의 그 경계를 허물어버린 사람이 제가 정의한 성공한 사람입니다. 이 시간을 자유롭게 쓰는 것. 그죠? 누구나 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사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삶을 원하고요. 그런데 이 원하는 삶과 정확히 반대로 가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거냐? 스스로 자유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엉성하게 평가해요. 이러면은 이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정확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과 다른 방향으로 여러분들 데려갑니다. 이 자유시간에, 시간을 자유스럽게 쓰는 자유시간에 엉성한 평가라는 건 뭘까요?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SNS에서 의미 없게 보내는 시간, 혹은 휴식도 아니고 몰입도 아닌 어중정한 시간, 유익한 것도 아닌데 한마디로 애매하게 시간을 하루를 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200만 원짜리 명품, 어떤 명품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명품을 사면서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은 온라인 쇼핑을 하다가 단돈 2,000원 더 싼데 찾아보겠다고 의미 없이 2시간을 보내는 것, 이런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가장 치명적으로 엉성한 자유시간인 거예요. 역풍으로 작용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것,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길에 반대로 이야기하는 듣는 시간에 시간을 쓰는 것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에요. 빈곤의 뿌리 깊은 뿌리 뒤에는 잘못된 선택과 행동이 있습니다. 잘못된 관계가 초래한 자유시간에 엉성하게 평가한 결과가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무의미하게 보내는 시간, 그리고 나의 뭔가 뜻의 역풍에 맞닿아 있는 사람들. 여러분 사실 우리는
더 이상 온라인 창업 고민하지 마세요.
권프로TV가 온라인 창업과 관련한 모든 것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과 본문 댓글에 세미나 참석 링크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스마트 스토어, 오픈마켓, 유튜브, 오픈 채팅, 자동화 홍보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준비해놨으니 영상의 오프라인 무료 세미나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아니라 시간을 써서 성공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어떤가요? 돈을 아끼기 위해 가까이 시간을 내어줍니다. 최소한 내가 이 관계에서 시간을 내어주면은 내가 돈을 좀 더 써도 괜찮겠지? 뭐 라는 마음으로 기꺼이 시간을 내어줘요. 근데 성공한 사람들은요, 그 무엇보다 시간이라는 게 귀하다는 걸 압니다. 시간이 자본이거든요. 이 자본, 시간 투자를 하는데 역풍에 있는 시간까지 투자를 한다? 그럼 엄청난 거죠. 많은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직 돈만 귀한 거고 시간은 한참 뒤로 밀려서 온갖 어지러운 것들을 정리하는 다 써버려요. 그렇죠. 성공하길 바란다면은 성공한 사람들의 마인드 그대로 가져와서 커스터마이징 해야 되겠죠. 내가 쓰는 이 시간이 가장 귀하다는 걸 인위적으로도 스스로 생각을 해야 돼요. 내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 성공시키는 길과 오히려 멀어지게 하는 그 시간으로부터 잔뜩 꼭 멀어지고 저희가 무턱대고 여러 프로님들의 시간을 내놔라 하는 사람들하고는 멀어지는 겁니다. 도둑이 꼭 물질 도둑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도둑이라는 건 나의 시간을 뺏는 도둑, 나의 집중력을 뺏는 도둑도 가장 중요하고 조심해야 될 도둑이에요. 그래서 내가 성공한 사람들이 먼저 바뀌어야 공간과 시간이 바뀐다고 말씀을 드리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저희가 사람을 바꿔야 공간과 시간이 바뀐다. 지금 바로 선택하는 거고요. 얼마나 큰 나비 효과로 되돌아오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골프의 예를 들어볼까요? 골프채의 클럽 페이스가 공을 정면으로 치면요, 공은 직선으로 날아가 홀을 향합니다. 근데 이 클럽 페이스의 각도가 1도라도 어긋나면은 공을 맞췄잖아요. 골프공은 코스를 벗어나서 날아가 버려요. 충격이 딱 발생하는 순간 틀어진 각도 자체는 굉장히 미미하죠. 근데 공이 날아가면서 그 각도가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결국 돌이킬 수 없이 어긋나는 거예요. 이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야 하는 그 길과 어긋나는 사람을 선택하고 어긋나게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 역풍이 오히려 어긋나고 어긋나고 가능하면은 엄청 벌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 선택은 이제 오랜 시간에 걸쳐 여러분의 인생에 심대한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선택은 이처럼 시간의 흐름에 따라 큰 차이로 벌어집니다. 이를 영향 격차라고 표현하는데요. 별 생각 없이 매일 우리가 내리는 그 수많은 결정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파문처럼 번지게 돼요. 그렇죠? 무슨 선택을 하게 되냐 해야 될 때 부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뜻과 역풍으로 작용하는 환경을 하겠다면은 거기서 한 발짝 멀어져서 나오는 것, 그것부터 선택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새로운 길에 그냥 한 발 들이밀어 보는 겁니다. 그 후에 모든 과정에서 전개되는 단 하나의 마인드는요, 그게 당연히 된다라는 여러분들의 그 강한 신념, 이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시간을 투자하고 역풍에 되는 시간까지 투자한다. 마이너스가 두 개잖아요. 그러면은 돌이킬 수 없는 시간 초래를 만듭니다. 만약 진짜 원인이, 그러니까 증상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라면요, 원료 탱크에 생긴 구멍을 막겠죠. 예, 전자는 증상을 한 번에 해결하겠지만 후자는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이 비율을 성공과 선택의 문제에서 적용시켜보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그 답을 알고 있겠죠. 그 원인은 여러분들의 한 선택이죠. 처한 상황은 그 선택으로 인한 증상인 거죠. 어떤 선택을 하냐, 어떤 사람과 어떤 시간을 보내느냐. 예, 그게 일반적인 환경에 사고계, 언어계, 물질계. 그 사고계가 어떤 언어로 표현되고 어떤 사람과 어떤 시간을 보내느냐. 그리고 우리는 이걸 환경이라고 부르죠. 지금까지 여러분의 선택이 만든 지금의 환경, 앞으로 여러분의 선택이 만들어낼 앞으로의 환경. 인생은 사는 방향을 선택하고 싶은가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의 선택을 바꿔주십시오. 저희 프로님들이 현명한 선택을 원하면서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권프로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더 유익한 콘텐츠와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